9월의 컨셉은 무드 있는 나였습니다. 뭐가 나올까요? 와, 신경 써주신 게 티가 납니다. 굉장히 무드 있죠? 하이랜디 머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지난달에 소개해드렸던 월간토이 기억나시나요? 그때 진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월간토이에서 이번 9월호와 함께 또 다음 호 홍보를 부탁해주셔서 2탄을 <laughs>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저도 여러분이랑 비슷한 시기에 9월호를 받은 거라서 이 9월호 테마였던 무드 있는 나라는 키워드 외에는 저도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월간토이가 뭐 단순한 DIY 제품이나 장난감같이 상품 성격이 고정적으로 전달되는 건 아니고 또 매달 달라지는 컨셉에 따라서 구성된다고 하니까 이 점 꼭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이번에도 전체 이용가 버전, 일상 버전과 19금 버전, 설렘 버전 이렇게 둘 다 보내주셨는데요. 특히 이번 9월호에는 이 19금 설렘 버전에 adult toy가 포함되지 않아서 여러분께 오늘은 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상 박스부터 이번 9월호에는 뭐가 들어가 있었을지 확인해 봅시다. 따라단, 우와, 가득가득 뭔가 들어가 있죠? 9월의 컨셉은 무드 있는 나였습니다. 뭐가 나올까요? 이번에는 그 에코백에 아예 감겨서 왔네요. 와, 신경 써주신 게 티가 납니다. 두둥. 우와, 우와, 우와. 엄청 고급스러워 보이는데요? 진짜 무드 있는 나 컨셉. 이번 9월호에는 책과 함께 읽는 북 퍼퓸이래요. DIY 시나몬 candle 키트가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향초를 만드는 건가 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9월호의 특별 부록인 머그컵인가 봅니다. 오, 근데 되게 디자인 엄청 세련되고 귀엽게 나왔다, 그죠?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전체 이용가 일상토이 버전이었고요. 자, 여기 설렘 버전 가볼게요. 자, 설렘 버전 이번에는 어떤 컨셉일지. 여러분 참고로 설렘 버전의 9월 컨셉은 분위기에 취해라는 컨셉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머그컵이 하나 부록으로 들어가 있었고요. 에코백 안에 아주 꽉꽉 담겨져 있는데요. 짜잔! 저번에 제가 칵테일 키트를 소개해드렸는데 와, 이번에는 담금주 키트래요. 근데 진짜 고급스럽다. 딸기주, 진저 레몬주, 애플 민트주, 커피주, 야관문주 이거를 직접 제작할 수 있는 버전의 키트인가봐요. 그리고 요건 뭘까요? 페로몬 향수라고 합니다. 이거 냄새가 궁금해지는데? 이게 남자 버전의 페로몬 향수고 요거는 여자 버전의 페로몬 향수인가봐요. 제가 이전에도 설렘토이 버전이 부부와 연인들 사이에서 추천해드리는 버전이라고 했었는데 세트로 페로몬 향수가 두 가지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오, 저 이런 거 처음 열어보는데 과연 어떤 향기가 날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오, 우와, 저 딸기주가 사실 제일 먹고 싶었는데 이거가 딸기주 키트인가 봐요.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자, 이제 여러분 요거 키트들 내부 궁금하실 것 같으니까 한번 내부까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요 담금주 키트의 경우에는 와, 되게 고급스럽게 엄청 깜찍하죠, 잔? 요렇게 생긴 귀여운 잔 두 개랑 그리고 와, 그냥 사실 이대로 꺼내 먹고 싶어요. <laughs> 제가 말린 딸기 진짜 좋아하는데 이 상태에서 담금용 소주나 보드카나 진이나 럼 등 좋아하시는 술 종류를 여기 안에다가 넣어주신 다음에 뚜껑을 닫고서는 막 이렇게 흔들고 직사광선을 피해서 서늘한 곳에 이렇게 보관만 시켜주시면은 담금주가 완성이 된대요. 너무 신기하죠? 참고로 요거는 이것보다 더 작은 샷으로 그냥 마셔도 괜찮은데 토닉워터나 탄산수 같은 걸로 조금 희석해가지고 즐기면 되는 술이라고 합니다. 너무 귀엽죠? 근데 이거 진짜 선물하기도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재미있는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요 북 퍼퓸이 가장 궁금했습니다. 무엇일지. 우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연보라색으로 왔네요. Q&A to me. 나를 찾아가는 천일의 기록. 아, 약간 일기 컨셉인 것 같아요. 나의 인생에 대한 기록을 매일매일 천일 동안 나만의 이제 책을 작성하는 그런 느낌의 책인 것 같습니다. 뭔가 자아성찰을 할 것 같은 느낌? 오, 근데 되게 주제가 심오해가지고 이런 거 되게 고민해가지고 작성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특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향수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 되게 상큼하고 뭔가 빨래통에서 많이 맡은 것 같은 향인데 제가 정확히 이 향이 어떤 향인지 모르겠어서 혹시 9월호에서 요거를 받으신 분들 중 어떤 향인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 다음에 candle DIY 키트를 보내주셨어요. 저 진짜 양초 처음 만들어봐요. 오, 시나몬 candle DIY 키트 설명서 후딱 한번 만들어볼까요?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요렇게가 지금 키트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굉장히 무드 있죠? 자, 우선 이 심지를 요 양면 테이프에 이렇게 한쪽에 붙인 다음에 유리컵에 약간 앞쪽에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왜냐면은 이 뒤에 이렇게 시나몬 스틱이 이렇게 꽂힐 거거든요. 이렇게 꽂힐 거라 가지고 앞쪽에다가 심지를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이 나무 젓가락을 심지에 이렇게 살짝 끼워가지고 심지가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종이컵 안에 이 캔들 왁스의 3분의 1만, 왜냐면 이 시나몬 스틱을 먼저 꼽은 다음에 나머지를 다 부어줄 거라서 3분의 1만 해야 된대요. 30초씩 나눠서 4번 전자레인지에 2분간 돌려서 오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에 이제 이 향료 있죠? 3분의 1만큼 또 다 넣어줍니다. 향 되게 좋다. 꽃향기 나요, 여러분. 충분히 잘 저어주고, 자, 이제 왁스를 여기에다가 부어주겠습니다. 이게 살짝 이 투명한 게 불투명해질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생각보다 이게 반투명해질 때까지 조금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제가 이걸 기다리는 와중에 다른 걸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사실 이런 거 인터넷 광고로 몇 번 보기는 했었거든요. 그럴 때마다 살짝 궁금하기는 했었어. 이게 어떤 향일까? 저는 이제 여자니까 뭔가 남성 향이 더 약간 잘 느껴지겠죠? 한번 제가 요 남성향 버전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오, 뭔가 병 모양도 페로몬 향수 같아요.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오, 우와! 와, 냄새 진짜 좋다, 여러분. 뭔가 되게 고급스러운 향이에요. 근데 사실 페로몬 향수랑 그냥 향수랑 큰 차이는 모르겠어요. 그냥 굉장히 조금 매력적인 향이다? 근데 저는 사실 되게 진한 향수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상쾌한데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페로몬 향수라 그래서 뭔가 되게 찐득찐득하고 뭔가 되게 진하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고 굉장히 상큼합니다, 여러분. 여자 버전도 궁금하죠, 여러분? <laughs> 어떤 향이 날지. 우와! 여러분 이것도 너무 좋은데요? 이거는 약간 로즈 향 나는 것 같아요. 요거가 약간 고급스러운 상쾌한 향이라면은 요거는 약간 고급스러운 상쾌한 장미향. 사실 이 향수가 자기 제 만족을 위해서 뿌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맡기 좋은 향을 뿌리는 걸 좋아해서 간혹 이 남자 향수를 여자가 뿌리던가 아니면 여자 향수를 남자가 뿌린다던가 그런 식으로 뿌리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정도로 저는 이 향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지금. 어쨌든 제가 개인적으로 뿌리고 다닌다 하면은 둘 다 좋기 때문에 둘 다 뿌리고 다닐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제 향수 리뷰였습니다. 지금 한 20분 정도 지났더니 이렇게 살짝 불투명하게 됐어요. 시나몬 스틱들을 하나하나 예쁘게 꽂아주겠습니다. 저는 계피향은 이제 조금 좋아졌는데 수정과는 아직도 별로예요. 여러분은 수정과 좋아하시나요? 이렇게 좀 깜찍하게 옹기종기 담아봤습니다. 다시 종이컵에 왁스 남은 거 다 넣고 요걸 다시 2분 30초 데펴서 올게요. 향유를 이제 나머지 다 넣어주고 골고루 잘 섞어준 다음에 이 상태로 60초가 지났으면은 천천히 이 캔들에 마저 부어줄게요. 캔들이 이제 굳을 때까지 움직이지 말라고 합니다. 40분 정도 기다려서 거의 다 굳었습니다. 저는 성질이 급해서 <laughs> 굳는 걸 다 못 기다리고 이제 이 드라이 플라워를 위에다가 얹어볼 거예요. 아직 왁스가 완전히 굳은 게 아니라서 잘 꽂혀요. 그리고 심지는 한 1cm 정도 길이로 잘라주래요. 마지막으로 데코 타임! 이 갬성 소설 페이지를 이렇게 감싸고 막끈으로 돌돌돌돌 감아주고 리본으로 묶어주고 요렇게 해주면 갬성 캔들 완성입니다. 우! 자, 여러분 이렇게 월간토이 9월호를 함께 언박싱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참고로 이 9월호의 경우에는 이미 배송까지 완료된 주제라서 이제 주문하신 분들은 10월 컨셉에 맞춰서 상품을 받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10월의 경우에는 노는 게 제일 좋아 라는 컨셉이고 또 설렘토이는 나는 아직 어른이라는 <laughs> 주제라는데 또 굉장히 궁금해지는 주제가 아닌가요? 이 주제에 대한 힌트는 제가 영상 설명과 댓글 부분에 넣어둘 테니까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예전에 소개해드렸을 때 창간 후 기념으로 10% 할인이 진행됐었는데요. 만약에 이번이 처음 이 월간 토이를 구독을 하시는 거면 첫 달 10% 할인 프로모션 이벤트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 창간 후 혜택을 이번에 동일하게 받아가실 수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여러분, 오늘 마니랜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 중에 이 10월 설렘 월간 토이를 구독하시는 분들은 이제 배송 메시지에 마니랜드라고 적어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10분께 월간 토이 9월호의 굿즈였던 이 머그컵을 추첨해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꼭 참가해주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또 새로운 월간토이 박스 한번 언박싱 해봤는데요. 또 저번에 언박싱 한 거랑은 또 사뭇 다른 느낌이죠? 이게 또 이제 매달 비슷한 주제가 아니라 다양한 주제로 상자를 받다 보니까 진짜 취미 부자분들은 진짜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월간 구독 상품이 아닐까 하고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해 봅니다. 이 월간토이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댓글에도 남겨둘 테니까요. 꼭 확인해 주시고, 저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재밌는 상품 발견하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